안녕하십니까. 박성중티비의 박성중 의원입니다. 우리 서초구의 양재 내곡지구 주민들만 지금 팔만 칠천 분이 살고 계십니다. 우리 서초구 전체 사십삼만 분의 한 이십 퍼센트가 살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노무현 대통령 때는 국민임대주택지구로, 또 이명박 대통령 때는 보금자리 주택지구로 지난 오 년간 인구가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그렇지만 교육이라든지 교통, 여건 등 인프라는 거의 발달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 때는 뉴스테이, 가천 뉴스테이 건설 계획을 발표했고, 또 문재인 현 대통령은 신도시 건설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복잡한데 더 복잡할 가능성이 충분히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위에는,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여러 가지 계획은 있지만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해서 해결의 물꼬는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 어떤 것이 진행되고 있는지, 또 앞으로 어떤 것이 검토되고 있는지, 이런 내곡 양재의 어떤 현황과 대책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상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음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양재 내곡지구 여러 가지 사업 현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국립중앙의료원 이전 사업입니다. 제가 앞에 유튜브에서 국립중앙의료원 이전 관련해서 소상히 말씀드렸습니다. 국립중앙의료원 이전 사업, 역경 속에서 순항 중, 올해도 백삼십이억이 확보돼서 사업은 착착 진행되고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국립중앙의료원 이전이 완료되고 나면은 양재 내곡 지역 우리 서초구 주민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혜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외래 진료에 있어서 주민 우선 배려라든지, 또 모자 의료센터의 우선 이용이라든지, 중앙, 중앙외상센터 우선 이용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학교 배정 관련 사안입니다. 학부모들의 관심이 굉장히 높은 사안입니다. 현재 양재 내곡 지역에는 중학교가 은남중학교, 내곡중학교, 영동중학교 세 학교가 있습니다. 고등학교는 은남교 일 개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학부모들의 불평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떤 정치인은 새로운 학교를 신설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교육당국과 협의한 결과 사실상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유는 팔 학군, 강남 전체 팔 학군 전체에서 취학 학생 수가 계속 줄어드는 상황에서 학교의 통합 조정 검토가 필요한 시점인데 새로운 신설은 굉장히 어렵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이겠습니까? 우선 저는 양재 내곡의 학생들도 많은 서초 주민들이 선호하는 서울고라든지 상문고에도 배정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조치를 하는 방안이 첫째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 영동중학교에는 과천 학생 일부들이 와서 지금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과천 뉴스테이의 칠 층 가구의 어떤 가구가 입주하게 되면은 거기에는 초, 중, 고가 일 개씩 신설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우면동 일부 학생들은 과천 쪽에 배정을 해서 하는 것도 하나의 방안이 되겠습니다. 저희들이 교육당국에 의사타진을 했는데 교육당국도 가장 현실적인 대안으로 보고 여하튼 앞으로 학교 건립 계획을 수립하겠다, 그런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세 번째, 종상향 문제입니다. 서울추모공원이 위치한 내곡동 일대 칠 개 마을에 대해서 종상향, 일종 전용 주거에서 일반 일종 주거로 그 서울추모공원 입주가 결정되면서 주민, 주민 인센티브 차원에서 서울시가 당시 이천구 년 유월 약속한 사항입니다. 제가 구청장으로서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으로서 서로 약속한 사항입니다. 누구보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소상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십 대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제가 오세훈, 그 박원순 서울시장을 찾아서 세 번이나 면담을 하고 국정감사 질의를 통했고 또 서울시청 앞 항의 시위를 통해서 다양하게 활동을 했습니다마는 박원순 시장은 자기 때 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서 묵묵부답입니다. 박성중은 한 번 물면 놓지 않습니다. 끝까지 갑니다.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반드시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하수종말 처리장 문제입니다. 하수종말 처리장 신설 문제가 표면 위로 부상한 것은 과천 뉴스테이 개발 계획이 나오고부터입니다. 과천 뉴스테이 내에 종말 처리장을 신설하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 서초 네이처힐이라든지 엘에이치 삼 단지, 사 단지, 오 단지와 바로 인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국토부와 엘에이치, 서초구, 서울시 관계자들을 자리를 마련해서 이것은 문제가 있다. 그래서 기존 시설인 선바위역의 종말 처리장을 확장으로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이렇게 결론을 냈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정리되었다가 또다시 삼 기 신도시 건설 계획이 나오면서 하수종말 처리장 문제가 서초 호반 서밋 일대로 이전 논의가 다시 불거졌습니다. 이에 국토부 관계자 또 환경부 관계자 등을 다시 불러서 여기에 대한 협의를 했고, 그 결과 최근에 환경부가 기존 시설 확장을 권고하는 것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시설 확장으로 결론이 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모든 것이 주민 여러분이 힘을 보태줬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안대로 끝까지 밀어붙이겠습니다. 다섯째, 다음은 교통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양재 내곡권역은 인구는 계속 유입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 대기업, 대기업도 유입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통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나 교통 인프라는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국토교통부, 저희 의원실, 또 서초구, 과천시 종합적으로 협의해서 교통난 해소를 위한 종합대책을 어, 수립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교통대책 중 첫 번째는 양재천의 우한도로 건설입니다. 삼 년 전에 그 이천십칠 년 칠월 달에 시작을 해가지고요. 올해 팔월 삼십일 날 완공될 예정인데요. 태봉로에서 강남대로까지 건설입니다. 한 사백삼십억을 투자해서 우면, 우면지구의 교통, 외부 교통이 상당히 개선될 걸로 보고 지금 한참 공사가 진행 중이니까 주민 여러분께서는 조금만 참아주시면 곧 어, 여러분한테 좋은 소식이 전해질 예정입니다. 다음은 교통대책 중에 두 번째로 강남 순환도시고속도로 지하 문제입니다. 사 년 전에 강남 순환도시고속도로 개통됐는데요. 교통이 엄청나게 증가됐습니다. 그리고 소음 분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들의 불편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를 지하화해야 되겠다, 이런 것을 구상하게 된 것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염곡동 현대자동차 본사 옆에 있는 염곡동 동서 지하차도를 지난 십이월 이십칠일 날 개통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어떤 신호 대기 시간도 줄이고 이렇게 해서 염곡동 교차로와 양재 아이씨의 교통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매헌 지하차도를 개설하는 것입니다. 그 화물터미널 또 코스트코도 굉장히 그 어떤 교통이 밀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지하차도 지금 건설 중에 있고 올 유월이면 완성되면 이 지역도 교통이 상당히 개선될 걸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통대책 중에 세 번째로 과천 뉴스테이가 들어오고 또 신도시 관련해서 교통 관련 대책입니다. 여기는 여러 가지 대책이 있습니다만 간단히 지도를 보면서 이야기하면 우선 첫 번째는 지티엑스 C라인이 과천역에서 선바위역으로 양재역으로 해서 서울을 관통하는 그런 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과천 우면산 간의 지하화 문제라든지 또 과천대로에서 헌릉로 연결도로 신설 문제라든지 또 과천 송파가 민자도로 추가 확장 문제라든지 그리고 선바위역 복합 환승센터 건설 문제라든지 또 이수 과천간 복합터널 추진 문제라든지 또 우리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위례 과천선 노선 연장 관련해서 지금 여러 노선이 복수안으로 검토되고 있습니다만은 가장 우리 서초에 유리한 노선으로 끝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교통대책 중 네 번째로요. 지금까지 교통대책으로도 불, 조금 부족하다 이런 차원에서 추가로 검토되고 있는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초구청과 저희들이 공동으로 해서 여러 가지 대책을 마련했습니다만 여기에는 국토부와 서울시도 앞으로 협의를 통해서 더 좋은 보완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여러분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만 양재 지선철도입니다. 선바위역에서 양재역까지 어, 철도를 건설하는 것인데요. 어, 작년에 서초구청 예산으로 이억 원의 용역을 어, 해서 지금 삼월 말에 용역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그 용역이 나오고 나면 여러 가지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서울시와 국토교통부와 협의해서 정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경부고속도로 연결 램프 신양재 아이씨를 건설해서 좀 더 원활하게 에, 어, 트레이닝하겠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염곡 지하차도 연장을 통해서 어떤 헌릉로 정체를 해소를 하겠다. 그리고 양재 알앤디 건설을 통해서 앞으로 건설될 양재 알앤디 시설에 대한 여러 물류 흐름까지도 검토를 하겠다. 그리고 의왕 과천간 고속도로 소음 대책에 대해서도 우면산 지하 재구간에 우리 주민이 불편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서남 아이씨 지하화도 검토를 하겠다. 이런 추가적인 계획은 계속 수립 중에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끝으로 양재 내곡의 각종 현안에 대해서 제대로 이것을 어, 추진하기 위해서는 참 앞으로 많은 여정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우선 첫 번째, 국립의료원 이전만 하더라도 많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과 함께 한다면 저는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학교 배정 관련입니다. 중학교 삼 개 학교가 있습니다만은 우리 주민들께서는 좀 불만이 많으십니다. 학교의 어떤 학력 신장을 좀 높여야 된다. 그리고 고등학교 문제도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도 서울고나 상문고에 배정될 수 있도, 있도록 한다든지 아니면 과천의 고등학교와 여러 가지 연계를 통해서 어떤 형태든 우리 주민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추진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종상향 문제입니다. 오랫동안 해왔던 수건, 묵은 숙제입니다. 여하튼 제가 구청장 때 서울시장과 협의한 사항이기 때문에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고 끝까지 추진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수종말 처리장 문제입니다. 어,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었지만은 당초 하수종말 처리장을 확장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기 때문에 저희들 주민으로서는 최선의 선택이 되어, 되었습니다만은 그것이 그대로 결정될 수 있도록 끝까지 주의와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다음은 향후 교통문제 처리 문제입니다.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 추진되고 있는 우안도로를 빨리 완성해서 우면동 아파트 주민들의 어떤 교통 불편을 해소해야 되고, 또 강남순환도시고속도로 지하 문제를 해서 소음이라든지 분진, 또 교통정체 해소 이런 부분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교통대책이 많이 제시되었습니다만은 그 중에 특히 중요한 것은 양재 지선철도, 선바역에서 양재까지 어떤 철도를 깔아서 정말 교통을 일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라든지, 또 위례 과천선 문제도 우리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결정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가 필요합니다. 우리 함께 힘을 합쳐서 정말 양재 내곡 지역이 정말 우리 서초는 물론이고 서울에서 정말 살기 좋은 동네로 거듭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